일본 현지에서 보내온 절정의 교토 단풍. 제가 11월 21일부터 4일간 교토 단풍 관광을 갔었는데 조금 빠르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올해는 더워서 예년에 비해 조금 늦게 단풍이 들었다네요. 마침 일본의 지인이 저보다 일주일 늦은 시기에 교토 단풍 관광을 다녀오셨어요. 그러면서 교토 단풍 사진과 영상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할까 해요. 도후쿠지, 치쿠린 등 저하고 겹친 곳도 있지만 제가 가지 않은 기요미즈데라 야간 라이트업, 니손인, 유사이테이 등 여러 곳이 있네요. 보다 무르익은 교토 단풍을 감상하도록 해요. 먼저 기요미즈데라 야간 라이트업 이벤트 현장이에요. 영상이 어두운 점 이해 바래요. 파란 빗줄기는 기요미즈데라 라이트업의 상징이에요. 이번에는 본당의 부타이 건너편에서 촬영한 영상이에요. 어두워서 영상이 잘 드러나지 않지만 실제는 더 화려하답니다. 한밤중인데 많은 인파가 입장해 있네요. 단풍과 라이트 빛이 어우러져 새로운 색상을 연출하네요. 부타이 앞에 화려한 단풍이에요. 빛과 어우러져 더욱 붉게 변했어요. 아래쪽에 푸른 잎과 위쪽에 붉게 물든 잎이 대조적이네요. 멀리 교토타워와 함께 교토시가지의 불빛이 보여요. 이번에는 화려한 단풍의 도후쿠지로 가볼게요. 이곳은 츠텐교에서 입구 쪽을 바라본 전경이에요. 한 주 전보다 훨씬 더 붉게 물들어 장관을 연출하네요. 센교쿠칸이라는 내천이 가로지르는데 이 내천을 따라 단풍나무가 심어져 있어요. 일주일 전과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화려하게 물들어 있네요. 이 다리를 건너는데 1000엔의 입장료를 내는데 입장료가 아깝지 않아요. 한 폭의 수채화로도 이렇게 만들기 어려울 것 같아요. 다음은 아라시야마에 있는 니손인을 가볼게요. 이 절은 천태종의 사찰로 단풍으로 유명하답니다. 들어가는 입구는 단풍의 마장이란 이름으로 알려져 있어요. 본당 건물도 화려한 천으로 둘러싸여 있네요. 어디를 가도 붉게 물든 단풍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색상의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기모노 복장의 여성의 자태가 단풍과 어우러지네요. 다음은 가와바타 야스나리가 작품을 쓴 아라시야마에 있는 유사이테이로 가볼게요. 둥근 창문 통해 펼쳐진 경치가 테이블에 반사되어 비치는 풍경이 너무나 아름다워 말을 잃게 만들어요. 둥근 창문을 통해 나무 사이로 아라시야마와 비취색으로 빛나는 가쓰라강도 볼 수 있어요. 수경은 아라시야마의 사계절의 자연이 물의 거울처럼 비추는 공간이에요. 촬영 스팟으로 매우 인기가 높은 방이랍니다. 사진과 영상을 보내준 토고노리코상에게 감사드려요.